자, 오래간만에 이 실 거는 거 한번 보여줄까요? 실. 자, 우리 실 묶는 법까지 내가 굳이 꼭 가르쳐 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우리 실을 걸을 때, 자, 요 부분, 자, 실을 이 부분이 지금 여기 매직으로 사인펜으로 크로스 돼 있잖아요. 이 부분에 크로스 된 부분에 사인펜 이 표시가 돼 있다고. 자, 그러면 실을 이렇게 흔들어 봐야 돼요. 양쪽에 다. 그래서 이 서로 이 교차를 한 점에서 서로 이게 맞물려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 이쪽 다대실이. 자, 움직이면 안 돼요. 그게 정확하게 뛰는 거예요. 실은 정확하게 뛰어야 돼요, 항상. 자, 이 실에 따라서 이 높이가 이게 <clears throat> 실에 따라서 얘가 만약에 0.1mm가 틀어졌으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10장 올라가면 1mm가 틀어지는 거고 2mm가 틀어지는 거예요. 이 실은 항상 제일 중요해요. 우리는 타일 실이 제일 중요해요. 무조건 실 따라가야 되고, 실에 정확히 이렇게 해가지고 흔들었을 때 이 양쪽 실이 서로 맞물려 가지고 움직이면 안 돼요. 이쪽 실을 흔들었을 땐 이쪽 실이 움직이면 안 되고, 이 실을 흔들었을 땐 이 실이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실을 움직여 봤을 때 움직이면 안 돼요. 딱 갖다 붙이긴 해요. 실 대 실은 붙이기는 해요. 붙이긴 하는데 서로 이거 실이 이제 이 안쪽 실이 이 간의 실이 저 실을 밀고 들어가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바깥으로 움직였을 때 이 실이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크로스 지점에서. 자, 맨날 보는 거는 지겹잖아요, 이제. 자, 초보용, 오늘은 초보용으로 가르쳐 줘 볼게요. 자, 우리가 타일을 이 가내를 다룰 때, 자, 여기 실에 딱 맞춰 달아야 돼요. 실에 이걸 딱 맞춰 달아요. 타일을요. 실하고 똑같이요. 자, 물론 0.1mm 틀릴 수도 있겠지. 자, 그런데 얘를 실을 다룰 때 말이죠. 그냥 이렇게 다루면은, 그냥 갖다 이렇게 집어넣었을 경우에는 잘 안 붙는다는 거예요. 자, 타일을 이렇게 실부터 몇 미리, 한 2mm, 3mm 이렇게 올린 다음에 요걸 타일을 톡톡톡 때려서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그래야지 편하게 붙고 정확히 붙일 수 있어요. 이해 갔어요? 자, 타일을 이제 쉽게 보여주기 위해서 좀 많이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올려서 톡톡톡 때린 다음에 이 실에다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타일 선 안으로 타일이 들어가요. 실 안으로. 실 안으로 타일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만큼 들어가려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한 1mm, 2mm 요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서 나머지는 톡톡톡 해서 맞추는 거예요. 자, 보자고요.
자, 이렇게 조금 올렸다고요. 지금 뭐 눈에 렌즈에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한 0.1mm, 1mm, 1mm 정도 올라갔다고 봐야 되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톡톡톡 때리면서 맞춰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 실하고 타일하고 이게 정확히 맞는다고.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자, 우리 가네는 안 돼요. 가네 쳐져요. 그러시는 분들 방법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방법을. 근데 이게 또 뭐 백날 알아도 소용없는 게 내가 연습을 안 하면은 소용이 없어요. 알고만 있으면 안 돼. 그걸 갖고 연습을 하고 복습을 하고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올라갔잖아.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올라간 상태에서 손을 놔도 되기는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톡톡톡톡 때려서 실에다가 맞추려는 거예요. 정확하게. 자, 물론 지금 벽이 얇게, 제가 얇게 만들었어요. 얇게 만드는 거는 지금 이 벽은 제가 레미탈이 아니고 일반 3월에하고 레미탈하고는 이 성질이 틀려요. 3월에는 얇은 벽을 붙이기 좋고요. 자, 레미탈은 두꺼운 벽을 붙이기 좋아요. 자, 그래서 얇게 띄었고요. 자, 얇게 띄어도 2.5, 2.5, 3cm 어차피 똑같아. 자, 내가 얘기하다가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전화가 와가지고요. 자, 전화가 와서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고 그냥 거기까지. 자, 마지막 장은 이렇게 박으면서 못을 치켜 올리거나 못 밑으로 박은 다음에 나중에 못을 빼고 이렇게 올리면 돼요. 대신에 못을 그냥 놔두는 이유가, 지금 여기 걸리는 이유가, 자, 내가 못을 걸어, 못이 걸려야지 내가 이 실이 여기까지 가 있으니까 이 실 길이, 이 실하고 정확히 맞춰야 되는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가네 줄, 이 실, 이 두께를 맞춰야 되니까 이 실을 내비둔 거예요. 내비두고 첫 장만 다룬다고 하면은 두 번째 장서부터는 그냥 쌓 올리는 스타일에 쌓 올리는 거. 타일이 자, 쌓아 올린다. 쌓아 올리는 게 잘 안 되잖아요. 쌓아 올리는 것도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배우시는 분들한테는. 자, 어쨌든 간에 쌓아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 장서부터는. 그런데 지금 이게 제가 가르쳐 주는 게 온라인이잖아요. 온라인이다 보니까 이게 실전에서 덤비지 않으면은 이 감, 느낌 있죠, 느낌. 자, 그런 게 배제된 상황에서 지금 알려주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로 말로 풀어내는 게 한계가 있어요. 우리 기능공들이, 기술자들이. 응? 이 몸으로 배우면서 몸으로 느껴야지 되는데 그 한계가 있다고. 말로 내가 이 풀어주는 게요. 그래서 조금 힘들어요, 온라인으로 가르쳐 주는 게. 왜 여러분들 말로는 알지만 지금 느낌을 모르잖아. 자, 그렇지만 내가 이걸 자꾸 그래도 가르쳐 주는 이유는, 자, 이론이라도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이제 이게 실기가 들어갔을 때 이론이라도 알고 있어야지만이 나중에 수월화되는 거예요. 왜? 이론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게 실제로 이제 타일을 붙이기 시작하는데 아무것도 몰라. 이론도 모르고 실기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 너무너무 힘들 거예요. 자, 우리 타일공들은 모든 타일공은 다 그렇게 배우긴 했어요. 이론, 실기 뭐 이런 거 뭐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사부가 옛날에 아는 형님들이 야, 너 붙여 그러면 좋아가지고 붙인 것 뿐이에요. 더 이상 없었어요. 가르쳐주는 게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다 하다가 막히면은 이제 내가 그때 가서 하나하나 이제 물어보는 거죠. 잘 물어보지도 않아요. 막 죽어라고 될 때까지 해. 그게 타일공이에요. 그게 지금에 와서 온라인으로 일을 한다고, 온라인으로 배우고 막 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여러분들 말이 좋아서 이게 지금, 응? 타일러, 인테리어 사장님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자, 여러분이 배우는 거는 지금, 응? 노동일이에요, 노동일. 여러분들이 이게 돈이 많아서 일단 돈을 잘 버니까는 이거를 배우시는 분들이 최고 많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배우는 게 이게 그닥 썩 좋은 직업이 아니라고요. 여러분들한테는 돈이 관련돼 있으니까 이제 좋은 직업으로 이게 비치지만 노동일이에요. 이거를 하면은요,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물론 다른 일을 한다고 해서 안 아프진 않아요. 다 비슷하겠지. 자, 그거를 넘고 일어서야 돼요. 먼저 우리 우리 저기 뭐야 유튜브 그 타일 하시는 분 김사장님 그 유튜브 있잖아. 거기서도 일하는 분들 뭐 일주일 만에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만뒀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자, 그거 각오해야 돼요. 허리 부러지는 한이 있어도 배우려면은 그렇게 배워야 돼요. 허리 안 아프지 않아요. 무조건 아파요. 허리 안 아플 수 없어요. 무릎 안 아플 수 없어요. 팔목 안 아플 수 없고 관절 안 아플 수 없어요. 자, 여러분 노동일을 하면서 왜 편하게 뭐 일을 하려고 그래? 하다못해 컴퓨터를 하는 사람도 목 디스크가 와요. 자, 그거 알고, 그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거 알고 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우리가 보는 온라인에서는 이거 보면은 탁탁탁 쉽게 쉽게 하잖아요. 자, 실제로 우리가 하다 보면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거를 다 커버를 하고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보이는 거지. 뭐 허리 부러질 것 같고 맨날 관절 아프고 죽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일하는 거예요, 다. 나 어렸을 때는 타일공이야. 나이 50을 먹으면은 퇴직을 했어요. 자, 노가다 하면서 성질 좋은 사람도 있지만 성질 나처럼 개 같은 사람이 많아요. 더러운 사람 많어. 그러면 이제 나 같은 사람한테 맨날 혼나고 뭐하고 막 혼내키고 그러던 사람들 있잖아. 내 싸구려든가. 우리 이제 장난으로 그런다고. 에이씨, 노인네 조금만 더 있어보라고, 이씨, <laughs> 막 그런다고. 조금만 더 있으면 노인네들 다 퇴직이라고, 이씨. 그런데 세상이 좋아지니까 있잖아요. 문제가 뭐냐면은 이 양반들이 퇴직을 안 해. 그래서 내가 노인네들 그래, 씨, 노인네들 오래 살아라, 씨, 60살까지는 내가 기다린다 그랬더니 이런 60살 되니까 세상이 또 좋아지네? 더 좋아진다 보니까 60살 먹어도 퇴직을 안 해, 이 사람들이. 자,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이 사람들이 퇴직을 안 하면 여러분들이 희망이 점점 줄어들어. 그러더니 지금 결국에는 뭐 70 먹어도 일을 하고 있네? 아, 진짜 노인네들. 아니, 내가 내 나이 50이 넘었는데, 저 옛날에는 50이면은 최고령이었어요. 나 배울 때만 해도. 50살 넘어가면 옛날에 술 먹고 뭐하고 술 먹으니까 몸이 못 버텨서 이제 일찍 그만두는 건데요.
근데 지금은 나이가 50이, 내가 막내로 맨날 50 찍을 때까지 맨날 막내네? 어디 가면 노인네들이 안 죽어서, 안 죽는 것보다도 손으로 안 나서 일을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세상이 그렇게 바뀌었어 지금. 이 양반들이 옛날에는 저 현장 같은 데서 칸 뛰기도 하고 막 하더니 어느샌가 리모델링 쪽으로 막 다 들어왔어. 그 여기서 같이 뛰고 있어. 리모델링은 일이 힘이 덜 드니까. 아, 카메라도 안 켜고 떠들. 자, 딱 한 번만, 한 장 남았으니까 한 번만 가르쳐 줄게. 한 번만. 자, 이 타일을 맨 마지막 장은 이렇게 이제 높이, 얘보다 높이 이렇게 붙인다고요. 그리고 나서 이걸 이렇게 쓸어 내린다고. 쓸어 내리면은 내려가면서 걸리는 힘이 있잖아요. 자, 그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내려가면서. 우리, 응? 마찰력이라 그러잖아. 마찰력. 내려가면서 이 사모래와 벽 사이에 그 마찰력이 생기잖아요. 그거를 이용하면서 우리 타일이 우스워 보여도 이게 과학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 타일은 과학이에요. 침대만 과학이 아니야. 쓸어 내리면서 이렇게 타일보다 높이 붙인다고요, 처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쓸어 내리면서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러분 가내방줄하고 이 맨 밑장 붙이기 힘들잖아. 초보자들 배우시는 분들. 그게 이 원리를 몰라서 그래. 근데 이 원리를 본인이 터득을 해야 돼. 이거 내가 맨날 떠들으면 뭐해. 본인이 그냥 영상으로만 보고 이걸 자꾸 연습을 안 한다고 하면은 똑같아. 그냥 여러분 초보자야. 연습을 해야 돼, 이거 계속. 저게 왜 저렇게 되나, 왜 쓸어내리면서 붙이려는 건가 해봐야지 돼요. 첫 장도 마찬가지잖아. 내가 가내줄을 올렸다 내리라고 하는 게 쓸어내리는 거야. 쓸어내리는 거. 결국엔 내려가는 그 마찰력을 이용해서 타일을 고정시킨다는 거예요. 자, 우리 진흙을 갖다 비스듬한 경사에다 놓는다고 하면 던졌을 때 진흙이 끝까지 내려가지 않잖아. 내려가다가 얘가 멈추잖아요. 그 마찰이 생겨가지고 거기에 딱 붙어버리잖아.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